제주에서 통갈치구이 먹을까 통갈치조림 먹을까 고민 no! 큼지막한 크기의 통갈치구이와 통갈치조림을 모두 맛볼 수 있는 제주 협재 오션뷰 갈치조림 맛집 제주도 해녀세자매 협재본점 소개할게요. 세트 메뉴 주문하면 압도적인 1m 크기의 통갈치조림과 통갈치구이가 같이 나오는데 갈치는 전문가 손길로 쇽쇽 순식간에 순살로 변신하고 노릇노릇 구워진 손바닥만한 갈치는 토막째 와구와구 입안 가득 담백 고소함이 두 배로 느껴져요. 전복과 새우 등이 아낌없이 들어간 빨간 양념의 통갈치 조림은 달달하면서 매콤한 맛이 근래 제주에서 먹었던 갈치조림 중 원탑이었습니다. 몸국은 구수하면서 시원해 해장으로도 끝내주고 촉촉한 수육에 회까지 기본찬도 코스 요리처럼 하나하나 너무 맛있고 사이드로 시킨 갑오징어 튀김, 갑질 제대로 하는 쫀득한 식감 천재의 고소한 맛이 갑오징어 튀김은 무조건 시키셔야 해요. 비주얼과 맛, ocean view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오감 만족 제주 갈치조림 맛집 해녀 세자매 협재본점 추천할게요.